이천 년에 가장 아름다웠던 누나, 모니카 벨루치. 이 장면은 이 누나의 내면적 감정을 표현한 영화 말레나의 가장 슬픈 장면입니다. 그리고 이곳은 라스베가스. 여기서도 천구백구십육 년에 가장 예뻤던 누나 엘리자베스 슈 누나가 나옵니다. 백투더 퓨처 누나가 글래머였던 것에 마음이 혼란스러웠었습니다. 영화 라스베가스를 떠나며를 본 사람이라면, 아니 남자라면 이 장면은 한 번쯤은 꿈꿨던 키스씬이 아닐까 합니다. 이 예쁜 누나들의 영화 속 직업은 바로 매춘부입니다. 이탈리아어로 puttana. 이 이름과 비슷한 파스타가 있으니 바로 푸타네스카입니다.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토마토 파스타 같지만 그 속을 살펴보면 엔초비란 괴물이 숨겨져 있죠. 조조의 기묘한 모험에 토니오 셰프가 만들고 그걸 개걸스럽게 먹던 바로 그 파스타. 여기서도 소개는 창부 스타일 파스타라고 소개되어집니다. 그리고 제가 자주 보는 뉴욕타임스 쿠킹에서도 별점이 무려 오 점, 별이 다섯 개.
다섯 개.
그럼 뭐다? 만들어 보겠습니다.
바깥키친.
이 파스타의 가장 큰 장점은 맛있는 것 대비 재료 준비부터 조리까지 아주 쉽다는 것입니다. 마늘은 개인 취향껏 넣으시고 올리브를 준비합니다. 맛있게 먹으려고 비싼 올리브를 샀더니 아, 이거 씨가 있는 거였네요. 올리브 살만 발라내려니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올리브 씨에도 살점이 많이 붙어 있고요. 비싼 거라 꼼꼼히 발라줍니다. 다행히 케이퍼는 용진이형의 노브랜드에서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. 저렴하게 좋은 제품을 제공해주는 용진이 형에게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. 전 두산팬입니다. 엔초비는 이것저것 써봤는데 이 리졸리 엔초비가 전 제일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. 엔초비 모양이 뭉개져 있다 보니 적정량을 꺼내기도 어렵고 모양과 냄새가 가장 음... 좀... 재료 준비가 벌써 끝났습니다. 정말 간단하지 않습니까? 팬 위에 올리브유를 적당히 두르고 마늘부터 볶아줍니다. 전 마늘 러버라 많이 넣었습니다. 오일에 마늘 향이 적당히 배이면 엔초비를 넣어줍니다. 엔초비는 살이 연하기 때문에 팬 위에서 잘 부스러집니다. 그래서 굳이 잘게 썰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. 엔초비가 잘게 부스러지면 케이퍼와 올리브를 넣어줍니다. 모든 재료가 잘 뒤섞이면 이제 토마토홀을 넣어줍니다. 이 제품은 쿠팡에서 한 캔에 천구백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. 완전 혜자템입니다.
안에 남은 것들은 아까우니 물로 헹궈서 넣어주고요. 토마토는 맨손으로 찢어주는 맛이 있죠. 너무 과격하게 찢으면 다 튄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. 주방 초토화됩니다. 이제 약불로 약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끓여주면 맛깔스러운 puttanesca 소스가 거의 완성됩니다. 페페론치노를 넣어도 되지만 가끔 씹으면 승질나니까 전 cayenne pepper 분말을 넣었습니다. 아, 포르쉐 카이엔 갖고 싶다. 신형 좀 예쁘던데. 포르쉐 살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좀. 삶아둔 파스타면에 소스를 예쁘게 한 국자 퍼줍니다. 촬영용이라 퍼넣었지 그냥 먹었으면 팬 위에 파스타면 넣고 비볐을 겁니다. 최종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가장 비싼 올리브유를 뿌려주면 스파게티 만든다고 오랜만에 누나들의 리즈 시절을 감상하며 영상 편집해야 되는데 다시 영화 두 편을 때려보게 만들어준, 이름은 참 뭐 그렇지만 맛보면 그동안 먹었던 파스타를 안드로메다로 날려버릴 극강의 파스타 puttanesca 완성입니다.
바깥키친.
안녕하세요. 망한 삼촌입니다. 언제나 처음 맛보기 전이 가장 두근거리고 신납니다. 야무지게 비벼서 돌돌 말아 한 입 먹어봅니다.
음.
화난 게 아닙니다. 그냥 미간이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맛입니다.
뭐야 이거? 음, 왜 이름을 이렇게 지은 거야? 맛, 맛만 있구만. 음.
누나들도 생각나고 맛도 기가 막히니 손이 공손히 모아집니다.
음. 확실히 제가 먹었던 그 어떤 파스타보다도 감칠맛이 진짜 와 일 등. 그리고 이 뒤에서 오는 그 뭔가 상큼함과 상쾌함이 있는데 이게 caper 맛인 것 같아요. Caper가 뒤에서 주는 딱 뭐랄까 혀 끝에서 딱 터져주는 그 상큼함이 있는데 감칠맛에서 상큼함이 더해지니까 와 이거는 그냥 뭐 일 등. 그동안 다른 많은 파스타들을 드셔보셨겠지만 이거만큼 강렬하게 감칠맛을 주는 파스타가 있었을까? 느낌이 맨날 라면만 먹다가 비빔면 처음 먹었을 때 그 딱 치는 그런 게 있습니다. puttanesca. 지금 먹은 지 떠드니라고 그렇지 이게 먹은 지 지금 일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와, 야 이거 올리브도 맛있네. 요글요글 하면서 썰었는데 올리브유 가격도 천차만별이잖아요. 이 올리브도 비쌌는데 진짜 써는 건 정말 귀찮거든요. 씨 들어가 있어서 진짜 맛있네요 이거. 아, 참고로 저 여기다 소금 하나도 안 쳤어요. 그냥 caper와 엔초비와 올리브의 간 딱 그 정도로. 아, 너무 맛있는데? 이거 뭐 그냥 스파게티 왕 아니야 이게? 될까 이거?
삶고 남았던 면사리를 추가합니다.
이 될란지 모르겠네. 맛있으니까 무조건 먹어야지. 일단 최대한 비벼보겠습니다.
응? 촬영 중인데? 왜 오지? 뭐지?
왜?
무슨 상황이지? 아이씨, 몰래 산 낚싯대 걸렸나?
왜? 이거 뭐?
더 줘.
어? 뭘?
이, 이거 소스. 어, 그래? 야, 너 소스 많다.
어? 너무 많이 준 거야.
응?
안 걸렸는데 뭘. 다 먹어도 된다. 늙었어도 안 걸리면 신납니다. 십 년 후에도 똑같을 것 같습니다.
참 맛있는 건 귀신같이 알아, 진짜. 음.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여행하다가 어디 하루만 백반집 들어갔는데 진짜 미친 듯이 맛있는 뭐 그런 걸 찾은. 응? 아, 참 뭐 이거는 스파게티 끝이다, 끝. 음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씨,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 일은 먹을 수 있는 맛인데 이건 찐이다, 찐. 아, 엔초비가 진짜 장난 아닌데, 엔초비.
엔초비로 할 수 있는 걸 찾아봐야겠습니다.